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공식 포토카드 소개 영상을 찍었어요. 공식 굿즈에서 소개를 하려 하는데 이거는 사파이어 예나 슬리브고, 이거는 엠디 폴라예요. 그리고 이건 이렇게 이것도 폴라고, 이거는 나비앙 로즈, 로즈 버전이고, 이거는 스파이어 히토미 슬리브, 이건 키노인데 하자가 조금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시크릿 타임 화보집이에요. 이렇게 있고, 여기는 원영이 특전 포토카드를 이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것도 있고요. 지마켓 예나 엽서랑 공식 포토카드, 유진이, 사파이어, 일본, 이거는 비올레타 두 개 있고 사파이어, 이거는 일 집, 일 집, 일 집이고, 이거는 키노 포토카드 두 장, 예나, 일본, 하이트, 아니 팬미팅 포토카드일 거고, 이건 키노 포토카드, 비전 일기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다 콘서트 포토카드들이고, 팝업스토어 일본 포토카드 이것도 있습니다. 스쿨룩스, 다코 화보집, 다 예나들인데, 예나인데 유닛 있고요. 일 집 유닛, 개인, 개인, 제 키노랑 스쿨룩스랑 키노, 화보집 예나, 원형 일 집도 있습니다. 이렇게 저는 예나 중에서 교환문의는 안 받고 있고, 여기 중에서 교환문의 받고 있는데 안 받는 것도 있어요. 이건 판매도 합니다. 판매 문의, 구매 문의, 아, 구매 문의, 교환 문의 주세요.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